3M 썬팅을 하러 가고 있어요.
마, 오빠, 여기 대구 아이가. 맞나?
마라카노.
오빠, 나 대구 왔다 아이가. 사장님이 작업하시는 거 몰래 하나 가져왔거든요.
네. <laughs>
아, 별로 안 되는데. 이렇게 껴가지고 이거 봐요.
어?
IR 8%니까 92% 나왔어요. 미쳤다, 3M. 역시 원조는 달라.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솔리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테슬라 모델3를 지금 운전하고 있는데요. 왜 운전하고 있냐면요, 제가 지인분이랑 한 달 바꿔 타기를 하기로 했습니다.
제주도 한 달 살이는 들어봤어도 자동차 한 달 바꿔 타기는 처음 들어봤는데요.
제가 그 문화를 선도하려고 합니다.
<laughs>
사실 제가 요즘에 너무 주유값도 올라가고 막 이래가지고 모델3가 자꾸 눈에 보이는 거예요.
솔님 또 세단충이니까
너무 세단충이죠? 근데 모델3가 살 수 없는 가격이 돼버렸어요. 아시죠 여러분? 거의 9천만 원이에요.
이제는 거의 주식처럼 갖고 있으면 가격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구매할 수가 없습니다.
맞아요. 근데 한 달 바꿔 타기를 선뜻 허락해주신 제 지인분께 너무 감사해서 썬팅 선물을 해드리려고 해요.
네.
왜냐하면 이 썬팅을 한 지 좀 오래되셨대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 보시면 앞에 전면이랑 이 옆면이 아예 색깔이 달라요.
아, 지금 화면만 봐도 유리창 색깔이랑 전면 유리랑 색깔 다른 거 느껴지시나요? 이게 염색 방식의 필름이기 때문에 오래되면 이렇게 파랗게 변합니다.
사실 이렇게 빛바래는 썬팅이 조금 저렴한 필름이거든요.
맞아요. <laughs>
아시죠? 여기 뿌리 염색 저 요즘에 막 여기 빛바래가지고. 근데 2시간 정도 타보니까 너무 뜨거워요.
장난 아니죠.
이게 필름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한번 제가 바꿔보고 얼마나 좋아지는지 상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아니, 위에 썬루프 보세요. 얼마나 뜨거웠으면 알리에서 sunshade를 사가지고 이렇게 달아 놓으셨을까요?
이거 3,000원.
<laughs>
아니 3,000원, 3,000원, 6,000원.
이거는 사실 개방감을 느끼려고 하는데 이것 때문에 오히려 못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대구로 3M 썬팅을 하러 가고 있어요.
마, 오빠, 여기 대구 아이가. 맞나?
마라카노.
오빠, 나 대구 왔다 아이가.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3M 썬팅 하러 가볼게요.
네, 지금 바로 가볼게요. 고고고! 거의 도착했는데 제가 대구가 또 처음이거든요. 근데 뭐 서울이랑 똑같네. 이마트 있구만. 좋은데요?
아, 당연히 똑같죠. 그럼 뭐 달라요?
아니, 완전 머니까.
3시간 반 걸렸습니다.
근데 얘 테슬라 모델3 대구까지 완전히 오기에는 조금 모자라요.
이건 스탠다드라서 그런 거예요.
아, 롱 레인지가 아니구나.
아, 그럼요.
그래서 조금 아쉽네요.
그래서 중간에 한번 충전을 했습니다.
맞아요. 테슬라 그 슈퍼차지.
슈퍼차저.
아, 슈퍼차저. <laughs> 와, 대구 예쁜데 되게 많다.
거의 다 왔습니다. 어디죠? 어디죠?
여기요.
아, 여기구나.
네, 메타 프리미엄 3M 썬팅 공식 인증점.
도착하셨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laughs> 오늘 잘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대구까지 이 차를 타고 오는데 너무 뜨거운 거예요. 원래 이런 거예요?
이 차량을 제가 봤을 때 그냥 영업사원이 서비스 해준, 예, 딜러 썬팅입니다.
딜러 썬팅! <laughs>
이 차량이 썬팅 시공되어 있는 게 왜 오시면서 그렇게 뜨겁다고 느꼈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는 유리막하고 열 처리할 때 쓰는 굉장히 뜨거운 열입니다. 얼굴을 살짝 대보셔야 돼요.
뜨거워요! 나 뜨거워!
조금만 더 가까이 한번 대셔보세요.
안 돼요!
이거 못 믿겠는데 내가 해볼래.
예, 그러니까 예, 예, 예.
제가 손 한번 대볼게요. 거짓말 아니고 진짜 뜨겁다.
진짜 뜨거워요.
<laughs> 진짜 뜨거워.
아, 정말입니다.
이거 고구마 구워도 될 것 같아요.
예.
진짜 뜨거워요.
그러면 사장님, 3M 썬팅으로 바꾸고 나서 또 한 번만 싸주세요.
네. 네. 확실히 차이 난다는 걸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
썬팅에 대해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요.
네네.
제가 또 신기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
요거 보이시나요?
이거 완전 진하네요.
썬팅지입니다, 이게.
아, 이게 필름이구나.
열차단에 대해서 제가 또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일반 시중에서 흔하게 구할 수 있는 IR 테스트기입니다. 적외선 테스트기예요.
아,
열차단이 얼마나 많이 되는지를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이렇게 찍어 보시면 색상이 위에가 VL이 5%고요.
네.
IR이 88%입니다.
그러면 이게 열 차단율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100에서 88을 빼면 12%의 열차단율입니다.
12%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진한 썬팅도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게 썬팅이 진하면 열차단이 많이 되고 덜 뜨거운 줄 알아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여름에 우리가 검은색 옷 잘 안 입죠.
너무 덥죠?
예, 흡수를 하겠죠. 그래서 아, 썬팅은 되게 진한데 왜 이렇게 뜨겁지 하는 게 이것 때문입니다.
네. 아,
그러면 제가 또 다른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사장님 뭐 하세요?
지금 필름 까는 겁니다.
아, <laughs> 네네.
잠깐만 도와주십시오. 여기 보시면은 면비닐입니다. 색상은 91%에 이제 열차단율이 10%예요.
10%나 되네요?
이렇게 진한 거나 이렇게 연한 거나 똑같다는 얘기죠.
뜨거워, 뜨거워!
예.
저 피디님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뭐가요?
사장님, 저 얘 너무 궁금하거든요.
네.
원래 기존 썬팅이 몇 프로 나오는지 한번 눌러봐도 될까요?
아, 예, 예.
네.
여기에 한번 넣어 보십시오.
네, 여기다 넣어볼게요.
네.
들어갔다, 들어갔다. IR 69%면 100에서 69를 빼면 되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31!
예, 맞습니다.
31%밖에 안 된 거예요?
예.
근데 아닌데? 제 지인분이 썬팅 제일 좋은 거 했다고 했는데?
해주시는 분은 좋은 걸 해줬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고 그런 상황이죠.
아, 야, 바보야. 너 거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와, 진짜 속이 시원하다.
왜요?
이렇게 깨끗했던 걸.
이제는 완전 투명하게 다 제거가 된 것 같아요.
어항, 어항.
아, 전문 용어를 아시네.
아, 배웠잖아요, 또. 그리고 그거 아세요, 피디님?
뭐요?
3M 필름이요. 1966년 세계 최초로 썬팅을 개발한 거예요. 그러니까 3M은요, 썬팅의 원조라는 거죠.
알겠어요. <laughs>
원조 맛집은 그냥 지나칠 수 없죠. 3M 명성에답게 이게 조금 잘 안 알려진 게 조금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아, 저희가 알리면 되죠.
맞아요. 이제 3M은 널리 널리 퍼질 거예요.
네. <laughs> 아, 어항이라고?
꼬르륵. <laughs> 전에는 엄청 빛바래가지고 파랬잖아요.
그죠, 그죠.
근데 지금은
완전 투명하게 변했는데 이 유리가 어떻게 바뀔지 지켜볼게요.
Go on 메이크업. 사장님이 진짜 손이 빠르세요. 오.
<laughs> 그럼 측후면은 어떤 선팅으로 한 거예요?
하나 완성. 3M이 요번에 신상 필름이 나왔거든요.
네.
The New Film. 요게 메타 90 15%로 들어간 거거든요.
아, 15%면 너무 어두운 거 아니에요?
그렇게 말할 줄 알았어요. 요게 겉에서 보면 좀 어두워 보이죠?
얼굴도 거의 안 보이는 수준인데?
아니 근데 안에서 조금 눈곱도 빼주고 해야 되잖아요.
네네.
그 정도는 돼야 된다고요. 그런데 안에서는 완전 밝아요.
잠깐만, 솔님 바깥으로 한번 나가봐 주세요. 오, 잘 보입니다. 잘 보여요.
3M.
<laughs>
이 3M 메타 90 썬팅 필름이요.
네.
나노 세라믹 코팅 기술의 결정체거든요. 진짜 오랫동안 연구하시고 테스트하시고 해서 요번에 나온 거예요.
아, 그럼 이게 뭐 좋은 점이 있나요?
일단 첫 번째로 열 차단 효과가 최대 93%까지 가능해요.
네. 아까는 몇 퍼센트였죠?
31%요.
아. <laughs>
그리고 자외선 차단 효과가 무려 99%까지 가능하다고요.
솔님, 저는 눈으로는 못 믿겠으니까 아까처럼 실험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그럴 줄 알았어요. 구독자분들도 그럴 거예요. 따라오세요.
네.
사장님이 작업하시는 거 몰래 하나 가져왔거든요.
네.
<laughs> 아, 별로 안 되는데. 이렇게 껴가지고 이거 봐요.
어?
IR 8%니까 92% 나왔어.
거짓말 아니네.
미쳤다 3M. 역시 원조는 달라.
<laughs> 되게 멘트가 찰지네 오늘.
진짜 너무 잘하니까 진짜 다른 거랑 비교할 수가 없잖아요.
솔님, 근데 어쨌든 오래되면 필름 다 빛바래가지고 성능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래요. 또 그렇게 말할 줄 알았죠.
왜요?
사실 일반 필름들 중에서도 초기에는 90%가 넘는 제품들도 많아요.
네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점 효과가 떨어지거든요.
그럼 얘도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 3M 썬팅은요, 거의 반영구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 알겠어요.
그 피디님 지금 눈썹 문신 하셨잖아요.
아, 반영구.
네, 그 반영구 문신이랑 요 필름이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솔님 문신 안 하셨나요?
전 안 했어요.
네.
하나도 안 했어요. 전 K6걸.
네, 알겠습니다. <laughs>
BPD 앙! 와, 미쳤다.
왜요?
이게 전면에 들어가는 크리스탈 라인이거든요.
네.
99%예요, 피디님.
아, 거짓말하지 마세요.
입어봐요.
1% 빠지면 99%네?
사실 요 크리스탈 라인이 한 겹, 두 겹으로만 이뤄진 게 아니거든요.
그럼요.
240막.
에?
이게 특수양품으로 넣어진 거거든요. 요게 크리스탈 라인이에요.
이게 무슨 필름이에요?
이게 크리스탈 라인 필름이에요, 피디님.
무슨 진짜로 크리스탈이네?
그쵸, 신기하죠?
네, 반짝반짝해.
그리고 일반 필름이 요거거든요.
이거 커피물 아닌가요?
한 겹, 두 겹.
아, 이거 지금 색소 빠진 거야?
네. 우리 크리스탈 라인은 다르다고요.
알겠어요. <laughs> 아, 그럼 전면 썬팅 빨리 시공하셔야 돼요, 지금 사장님.
요게 증명해 주잖아요. <laughs> 네, 바로 해볼게요.
네.
솔님, 예, 잠깐 한번 보시죠.
네네.
또 신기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또 무슨 신기한 거 보여주시려고?
저희가 지금 크리스탈라인 썬팅을 차량 바깥에서 희끈 작업으로 해서 열 성형 작업을 마쳤습니다.
네. 아,
이 크리스탈라인 썬팅의 좋은 장점이 뭐냐 그러면 카멜레온 색상입니다.
카멜레온 색상이요?
말 그대로 색깔이 변한다는 얘기겠죠?
그럼 무지개 색상?
오, 잘하시네요.
아,
저희에 대해서 조금 알고 오신 것 같아요.
맞아요. 조금 알고 있어요.
예, 그럼 제가 한번 물을 한번 뿌려 볼게요.
<laughs> 네네.
네,
우와! 우와, 진짜 무지개다.
맞죠?
네.
많은 분들이 보시는데 또 괜히 또 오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한 말씀 드리는데, 이거는 지금 저희가 희끈 작업을 해서요, 필름이 지금 바깥에 있는 상태에서 이제 물을 뿌렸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빨갛게 좀 진하게 나오는 거지, 이 차 안에 붙였을 때는 이렇게 수분 유입이 없을 시에는 그냥 블랙으로 보입니다.
네네. 응. 그러니까 이 정도로 나오는 건 아니지만 비 올 때 약간 희끗희끗 그렇게 나온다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리고
요거는 또 3M만의 독보적인 특징이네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 이 크리스탈라인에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럼 끝났죠. 원조 맛집. 그러니까 사장님, 요게 비가 올 때 어떻게 나온다고요?
네, 은은하게 나옵니다.
은은하게, 은은하게 대구 사투리 한번 배워갑니다.
네. <laughs> 은은하게 나옵니다.
은은하게. <laughs> 저희 구독자분들이 똑똑이셔서 다 알아들으셨을 거예요.
예. 네네.
<laughs>
그래서 혹시라도 오해하시지 마시길.
네, 은은하게 나옵니다, 여러분.
예. 네.
<laughs> 끝났습니다. <laughs> 드디어 끝났는데요. 아까 전에 저한테 그 열 해줬던 거 있잖아요.
네네.
그거 한 번만 더 실험해보면 안 될까요?
예, 예. 조금만, 예, 한번.
네, 요 정도.
네.
저 진짜 거짓말 안 할 거예요. 약하게 세거나 사장님 그러시면 안 돼요.
이거는 강약 조절이 안 됩니다.
아, 그래요?
오로지 세게.
아, 네네. 아직도 차가워.
거짓말.
진짜 차가워.
그러면 요렇게 해볼까? <laughs> 예, 예.
뜨거워요! 이래서 3M, 3M 하는 거구나.
제가 손 한번 대볼게요.
네, 해보십시오.
아, 차이가 있긴 있네, 진짜로.
진짜.
네, 그러면 한번 손을 위로 한번 올려보십시오.
아, 진짜 있다.
확실하게 말할게요. 원조는 다르죠?
네, 다르다, 다르다. <laughs> 진짜, 진짜 진심으로 다르긴 하네.
다르죠? 이게 이럴 수가 있구나.
아무래도 이런 이제 열차단 유리나 이런 효과 때문에 비싼 썬팅, 고가 썬팅을 요즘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비싼 화장품 왜 써요? 아니, 팔토시 막 고가의 그 선글라스 왜 끼냐고요. 어차피 요것만 있으면 다 필요가 없는데.
썬팅 하나면 차 안에서는 화장 안 하고 있어도 돼요. 그런 거 안 발라도 됩니다.
그니깐요. 저는 쌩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렇죠.
한 달 동안은 요 모델3 타면서 그냥 쌩얼로 한번 다녀볼게요, 사장님.
바깥에서는 또 안이 또 잘 안 보이지만 안에서는 또 되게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맞아요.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여기가 바로 동대구 맞아요.
3M 썬팅입니다. 네.
<laughs> BPD
아, 솔님 지인분 축복 받으셨네.
아주 큰 선물 드렸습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제가 한 달 동안 타면서 피부 탈 걱정은 안 해도 되겠어요.
네. 솔님 진짜로 며칠 동안 주행해보면서 후기도 알려주셔야 됩니다.
그냥 뭐 하루 이틀 타볼 거 아니고요.
네.
한 일주일 정도는 타보고 제가 후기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자면 앞에는 크리스탈 라인으로 한 거고요.
네.
이 제품은요, 미국 피부암 방지협회에서 공식으로 인증받은 제품입니다.
아.
이 측면에는 요번에 새로 나온 3M 메타 90 필름이 들어간 거고요.
이 3M 메타 필름이 좀 밖에서 볼 때는 확실히 어둡고 실내에서 봤을 때는 시인성이 정말로 좋기 때문에 저는 이 필름 정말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요 3M 메타 필름은요, 아주 프리미엄이에요.
네. 아, 네.
그것만 말씀드릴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 나 이젠 테슬라 타는 여자예요. 아, 이젠 드디어 장마 기간이 끝났어요.
야, 오늘 날씨 죽이네 진짜.
여기 하늘 보여드려야 되는데 피디님 부탁드립니다.
네, 잘 찍고 있습니다.
<laughs> 전에는 솔직히 말해서 진짜 뜨거웠거든요.
네.
그래서 에어컨 온도를 20도까지 제가 내렸었어요. 근데 지금은 24도.
아, 진짜로 3M 썬팅으로 새롭게 하고 나니까 완전 신세계입니다. 솔님 지금 며칠째 타고 있죠?
저 일주일째요. 딱 일주일째. 제가 전면에는 3M 크리스탈 라인이라 측후면에는 3M 메타 90 썬팅으로 바꿨잖아요.
네네.
피부가 뜨겁지도 않고 시인성이 정말 좋아졌어요.
솔님 전면이 40%밖에 안 됐었잖아요.
네네.
이렇게 진하게 썬팅을 안 해도 진짜로 열 차단이 잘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다음 차도 딱 요 농도 할 거예요.
<laughs> 지인분 이번에 선물해 드렸잖아요.
네네.
그러면 누구한테 추천하고 싶어요?
당연히 저처럼 피부에 민감한 여성분들이요.
사실 운전 중에 타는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그죠?
여러분 모르셨죠?
저도 유튜브하고 정말 운전을 많이 하게 됐는데 저 엄청나게 탔습니다. <laughs>
그니깐요. 이걸 모르신다니깐요.
저 왼팔만 타요.
<laughs>
안 그래도 3M이 글로벌 기업이잖아요.
아, 맞아요. 3M.
3M에서 생산 판매되니까 믿고 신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저는 일단은 3M이 성능에 비해서 너무 잘 알려지지 않는 게 조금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좀 아쉽긴 하죠. <laughs>
3M 진짜 좋아요, 여러분.
알겠어요.
사실 나만 알고 싶은 브랜드긴 한데.
<laughs>
<laughs> 그리고 제가 일주일 동안 타고 다니면서 비가 억수로 많이 왔거든요.
네. 장마 기간이었죠.
아, 그쵸. 근데 그런 악한 환경 속에서 3M이 더 빛을 발하더라고요.
아, 그만 칭찬하세요.
아, 거기까지만 할게요.
알겠습니다. <laughs>
자, 원조입니다. 3M.